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애니플러스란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가총액 사백칠십구억짜리 회사이고요. 대주주가 대충 한 사십일 퍼센트, 그 다음에 요런 친구들이 십삼 퍼센트, 십 퍼센트, 그 다음에 에이치비 인베스트먼트 이 친구가 한 육 퍼센트대 가지고 있어요. 대충 지금 사, 오, 육, 한 칠십 퍼센트 가지고 있네요. 거의 품절주, 품절주 쪽에 속하고 있습니다. 포인트는 에이치비 인베스트먼트. 얘가 뭐 하는 회사냐? 아마 얘가 이제 육 퍼센트 이거 털고 먹고 나가야겠죠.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럼 주가를 언젠가 올려야겠죠. 자, 아무튼 동사는 애니메이션 핵심 콘텐츠로 하는 애니플러스 방송 사업을 주 사업을 하고 브이오디 사업 및 극장판 애니메이션 배급 사업, 전시 이벤트 사업, 드라마 제작 사업 등 관련 사업 영역을 다각화할 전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보면은 뭐 매출은 비실비실해요. 영업이익도 비실비실하고 올해는 계속 적자나고 있고요. 자, 하여간에 뭐 뭐냐 방송 틀으면은 뭐 케이블 티비에 애니플러스라고 나오는 그 채널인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서 얘가 지금 포인트는 뭐냐? 작년에 이월에 인수한 드라마 제작사 위매드가 오티티 서비스 웨이브의 이십일 년 첫 오리지널 드라마 러브씬 넘버가 이월 일일 웨이브와 엠비씨 채널 통해 동시 공개된다고 합니다. 얘도 드라마 컨텐츠 오티티 관련주로 지금 엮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이쪽을 엮어서 지금 얘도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서 기본적으로 애니플러스 이게 방송이 해외에서도 지금 시청자 수가 천사백 명으로 많이 잘 나가고 있다. 기본 베이스도 잘 되고 있고 오티티 플랫폼 이쪽을 잘 밀고 있다. 저희 한번 해봐주세요, 봐주세요 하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드라마 콘텐츠 관련해서 계속 쭉쭉 오르고 있죠. 돈 들어가고 얘는 돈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이때, 이때 상장을 십팔 년도에 상장을 했었고 이십 년도에 뭐 스펙 합병되면서 어떻게 됐나봐요. 앞에는 다 무시하고 일단 중요한 거는 자, 여기, 여기 상장가, 상장가가 대충 한 이천 원, 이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지금. 자, 쭉 올라갔다가 하락해가지고 횡보하다가 여기서부터 뭔가 움직임이, 움직임이 이제 나오려고 들어줬습니다. 자, 여기도 고점 보이고, 자, 이렇게 저점도 지금 받쳐주면서 올라가고 있고요.
자, 여기 장대 양봉 크게 하나 심어준 게 나온 기준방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올라가던 게 조정을 받다가 오늘 다시 한번 양봉으로 힘을 실어줬고요. 자, 일차적으로 천육백사십 원에서 천오백구십 원 정도 사이에서 일 차적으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차적으로는 천구백구십 원에서 천오백 원대 사이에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손절가는 천오백 원이 깨지면은 손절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이 가-, 이게 상승을 하면은 일 차적으로 천팔백오십 원 정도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차적으로는 천구백이십 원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까 상장가에 대충 이천 원대까지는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천구백구십 원, 이천 원대 요, 요 매물대 있죠. 이게 되게 많이 뭉쳐져 있는데 이걸 한 번에 만약 깬다면은 요 위라인까지 이천사백구십 원까지 갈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이걸 깨는 거를 이때는 봐야 할 것 같고요. 아무튼 이 주가는 요, 요 장기 이평선을 잘 깨지 않고 잘 유지돼야 여기서 파닥파닥파닥 거리다 이, 이 다음 장기 이평선으로 안착을 하면서 여기서 파닥되면서 이천 원까지 상장가에 쏠 확률이 높습니다. 신규 상장주들은 시간 지나서 결국에는 다시 저 초반 상승가, 상장가까지는 어떻게든 다시 올라가야 돼요. 그래야 주식들을 가지고 있던 친구들이 다시 털면서 할 수 있죠. 자, 그런 원리입니다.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제 그 아까 위메이드 오티티 관련주 그 드라마 잘 되면은 그 바람 타고 웅웅웅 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려고 작전을 세우는 것 같습니다.